노인의 건강 상태를 관찰할 때 영양 부족이 의심되는 상황은 상처의 회복이 지연된다. 섭취 영양보호의 일반적인 원칙으로 옳은 것은 대상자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한다. 연하곤란이 있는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할 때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는 것은 청색증. 노인의 영양 부족을 초래하는 위험 요인으로 옳은 것은 약물 사용. 식사를 할 때 영양 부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대상자는 연하곤란이 대상자. 노인 대상자의 영양 부족 상태를 알 수 있는 지표에 해당하는 것은 상처 회복 지연. 치아가 적, 적어 씹기 어렵지만 삼키는 데 문제가 없는 대상자에게 제공하는 식이의 종류는 잘게 썬 음식. 대상자가 삼키는 능력이 없고 의식장애가 있을 때 비위관을 통하여 제공하는 식이의 종류는 경관 유동식. 대상자가 식탁에서 식사할 때 식탁의 높이로 옳은 것은 배꼽. 대상자가 식탁에 앉아 식사를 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자의 높이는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것이 좋다. 대상자가 식탁에서 식사할 때 올바른 자세는 의자에 깊숙이 앉고 식탁 위에 팔꿈치를 올린다. 침상에 누워있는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할 때 사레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침상머리 삼십에서 육십 도 높인 후 음식을 제공한다. 오른쪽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식사할 때 돕기 방법은 왼쪽을 밑으로 하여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음식을 제공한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가 침상에서 편안하게 식사하도록 돕는 방법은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한다. 음식물을 삼키기 힘들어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완전히 삼켰는지 확인한 후 음식을 제공한다. 의자에 앉아있는 대상자가 등이 구부정한 상태에서 식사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은 폐렴. 식욕이 없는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다양한 음식을 조금씩 담아보기 좋게 제공한다. 대상자의 식욕을 증진시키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식사 전에 밖으로 나가 맑은 공기를 마시게 한다. 연하곤란이 있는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충분히 삼킬 수 있는 적은 양을 입에 넣어준다. 살에 걸리기 쉬운 대상자가 바나나를 먹고 싶어 할 때 대처 방법은 손가락으로 긁어서 준다.
연하곤란이 있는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사레가 들리면 식사를 중단하고 즉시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대상자에게 신맛이 나는 음식을 제한하는 이유는 사레 들릴 수 있다. 사레 들리기 쉬운 대상자가 주의해야 할 과일은 자몽. 대상자의 식사 돕기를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대상자를 확인한 후 자, 자신을 소개한다. 누워서 식사를 해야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국을 한 숟가락 먹인 후 밥을 준다. 대상자에게 숟가락을 사용하여 음식을 제공할 때 올바른 방법은 숟가락 끝부분으로 입술 옆쪽에 대고 먹인다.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식사 중 연하곤란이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한다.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할 때 사레를 예방하는 방법은 식사 전에 입안을 물로 헹궈 목을 축이게 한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에게 침상에서 식사를 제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식후 왼쪽의 입안에 음식 찌꺼기가 남아있는지 확인한다. 경관 영양을 해야 하는 대상자는 의식이 없거나 혼수에 빠진 대상자. 영, 경관 영양 돕기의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 대상자가 의식이 없어도 식사 시작과 끝을 알린다. 경관 영양 돕기 시 시설장 간호사에게 반드시 보고해야 할 사항은 비위관이 새고 있을 때. 경관 영양을 받고 있는 대상자가 설사를 계속할 때 주의해서 관찰해야 하는 것은 탈수. 영양액의 주입이 빠르거나 고농도의 영양을 주입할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설사. 경관영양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대상자의 침상머리를 올린다. 경관영양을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비위관 삽입 부위에 윤활제를 바른다. 경관영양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영양액 주머니는 위장보다 높은 위치에 건다. 침상에 누워있는 경관영양액 주입 대상자를 오른쪽으로 눕혀서 제공하는 이유는 기도로의 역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스스로 식사할 수 없는 대상자의 경관영양을 돕는 방법은 비위관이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경관영양액 주입 중 시설장 간호사에게 즉시 보고해야 할 사항은 구토.
경관영양 주입 시 대상자가 구토, 청색증이 나타나는 경우 올바른 대처 방법은? 비위관을 잠그고 간호사에게 보고한다.